다음 음의 재량 및 단위 보시겠습니다. 자, 음의 재량이라는 용어가 좀 익숙하지 않을 수 있는데요. 음의 재량이라고 하는 것은 어, 소리의 물리적인 특성을 나타내는 다양한 요소들을 총칭하는 그런 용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음의 재량에는 파장이나 주파수, 어, 주기, 변위, 진폭, 입자 속도, 음압, 음의 세기, 자, 음향 출력 등 이렇게 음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용어들이 어, 있고요. 그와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기호, 단위들을 알고 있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어, 파장이라고 하는 것은 자, 압력이 제일 높은 곳, 그러니까 마루죠. 그 마루와 다음에 제일 높은 곳, 마루 간의 거리 또는 위상의 차이, 그것이 삼백육십 도가 되는 거리를 자, 파장이라고 하고요. 자, 표기 기호는 어, 나무다라고 읽습니다. 나무다라고 읽고 단위는 자, 미터가 되겠습니다. 주파수라고 하는 것은 일 초 동안에 통과하는 마루 또는 고래의 평균 수를 뜻하고요. 일 초 동안의 사이클 수를 뜻합니다. 즉 주기의 역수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어, 또한 자, 이 C 같은 경우에는 어, 빛의 속도를 뜻합니다. 즉 여기 주파수를 구하는 공식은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파장 속도를 저 파장으로 나누어 주게 되면 주파수를 구할 수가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주기의 역수가 주파수이므로 이렇게 역수를 취해주면, 주기의 역수를 취해주면 주파수를 구할 수가 있겠죠. 이 주파수의 표기 기호는 자, F로 나타내고 단위는 헤르츠를 사용합니다. 어, 주기는 주파수의 역수가 되겠고요. 한 파장이 전파되는데 소요되는 시간을 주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표기 기호는 T, 그리고 단위는 sec 초가 되겠습니다. 변위라고 하는 것은 진동하는 입자, 즉 공기의 어떤 순간에서의 위치와 그것의 평균 위치와의 거리를 뜻하는데요. 자, 밑에 그림을 보시면 여기 평균 위치가 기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순간에서의 위치, 이 점이면 자, 이 부분까지의 거리가 변위가 되겠죠. 표기 기호는 D로 나타내고 단위는 미터로 나타냅니다. 진폭이라고 하는 것은 진동의 진폭과 같이 진동하는 입자에 의해서 발생하는 최대 변위값을 나타내는데요. 자, 표기 기호는 A, 그리고 단위는 자, 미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입자 속도라고 하는 것은 시간에 대한 입자 변위의 미분값을 입자 속도로 하고요. 아, 속도 기호 표시는 V, 자, 단위는 속도의 단위인 미터 per sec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음압과 음압, 음의 세기, 그리고 음향 출력 이 부분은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데요. 자, 음압이라고 하는 것은 음 에너지에 의해서 매질에 생기는 미소한 작은 압력 변화를 음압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보통은 음압이 커지면 아, 소리가 크다라고 우리가 인식을 하고 있고요. 어, 반대로 음압이 작아지면 작은 소리라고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음에 대한 압력이기 때문에 우선 표기기호는 P로 나타내고요. pressure P로 나타내고 단위는 뉴턴 per 미터 제곱, 즉 파스칼로 어, 단위로 나타내게 됩니다.
음의 세기라고 하는 것은 음의 진행 방향에 수직하는 단위 면적을 단위 시간에 통과하는 음에너지를 음의 세기라고 하고요. 음향 출력을 그 다음에 나온 음향 출력을 면적으로 나눈 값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표기 기호는 I, 단위는 자, 와트 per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음향 출력인데요. 음원으로부터 단위 시간당 방출되는 총 음 에너지를 음향 출력이라고 합니다. 표기 기호는 W, 단위는 와트를 사용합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되겠고요. 오른쪽 핵심 키 넘어오시면 자, 음향 출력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음향 출력을 구하는 공식은 자, 음의 세기 곱하기 S 표면적이 되겠고요. 단위는 와트가 되겠습니다. 음원이 점음원인 경우와 음원이 선음원인 경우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고요. 점음원인 경우 음원이 자유공간에 있을 때 그리고 반자유공간에 있을 때로 나눕니다. 선음원도 마찬가지로 자유공간에 있을 때, 반자유공간에 있을 때로 나눌 수가 있는데, 우선 음원이 점음원인 경우 자유공간에 있을 때에는 이렇게 음향 출력을 구하는 공식이 음의 세기 곱하기 사 파이 알 제곱이 되고요. 아, 음원이 점음원인 경우 그리고 반자유 공간에 있을 경우에는 음향 출력은 음향 세기 곱하기 이 파이 알 제곱이 되겠습니다. 어, 나누기 이를 한 거죠. 선음원은 같은 자유공간에 있을 때 점음원인 경우와 비교를 했을 때 나누기 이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곱도 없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유공간에 있을 때 점음원인 경우보다 어, 나누기 이를 하면 되므로 이렇게 사 파이 알 제곱에서 제곱되고 이로 나눠주면 이 파이 알이 나오죠. 음향 출력은 음의 세기 곱하기 이 파이 알이 나오고요. 반자유공간은 자유공간에 있을 때와 비교해서 나누기 이를 해주면 되므로 음향 출력은 음향 세기 곱하기 파이 알이 되겠습니다. 단위는 모두 와트가 되겠죠. 자, 이 내용들이 시험 문제에 종종 출제가 됩니다. 어, 참고로 소리의 삼 요소로는 어, 소리 크기가 있고요. 어, 소리 높낮이, 소리 음색 이렇게 삼 요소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소리 크기 같은 경우에는 물리적 요인이 진폭으로 나타낼 수 있고요. 이것은 단위가 데시벨로 나타냅니다. 이것은 소리 크기는 우리가 물리량으로 측정, 측정을 할 수 있는 객관적인 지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소리 높낮이도 진동수로 우리가 물리적 요인으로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소리 높낮이는 자, 진동수가 높으면 자, 고음으로 인식을 하고요. 반대로 진동수가 낮으면 저음으로 인식을 하겠죠. 단위는 자, 헤르츠로 나타냅니다. 소리 음색은 파형으로 우리가 측정을 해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소음의 단위입니다. 가장 많이 사용되는 소음의 단위로는 데시벨이 있고요. 소음의 크기 등을 나타내는 사용되는 단위가 되겠습니다. 자, 일 데시벨은 십 로그 파워, 기준 파워 분의 파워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데시벨은 자, 로그 스케일로 나타낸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음압도 에스피엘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소음의 단위로는 데시벨로 사용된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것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음압도와 음향 파워 레벨이 굉장히 중요하게 어, 많이 빈출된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음압도 먼저 보시겠습니다. 이것은 음압 레벨이라고도 하는데요. 자, 무엇이든지 영어의 약어를 알게 되면 그 의미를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편합니다. 에스피엘이라고 하는 것이 sound pressure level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즉 음압 레벨이죠. 이게 sound pressure level, 자, 음압 레벨, 즉 음압도가 되겠고요. 음향에서 사용하는 음의 세기 레벨을 뜻합니다. 여기서는 음압도를 에스피엘 말고도 에스아이엘 유사한 용어가 있는데 에스아이엘과 에스피엘은 조금의 차이가 있습니다. 에스아이엘, I가 뜻하는 것은 자, intensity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음의 세기 레벨이 에스아이엘이라고 보시면 되고 음향에서 사용하는 음의 세기 레벨이 에스피엘이라고 사용하시, 어, 생각하시면 되는데 우선 기준이 좀 다릅니다. 기준 음향 intensity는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 자, 와트 per 제곱 미터가 되겠고요. 여기서 에스피엘에서 기준으로 삼고 있는 기준 음압은 피오가 되겠죠. 피오는 자, 이십, 자, 마이크로 파스칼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준 음향 intensity와 기준 음압이 서로 단위가 다르므로 자, 기준 단위를 좀 알아두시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자, 에스아이엘과 에스피엘에 나와 있는 이 앞 숫자 있죠? 에스아이엘은 자, 십 로그, 그리고 에스피엘은 이십 로그라는 거 이렇게 차이를 두셔서 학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음향 파워 레벨입니다. 음향 파워 레벨은 자, 십 로그 기준 음향 파워 분의 대상 음원의 음향 파워로 보시겠습니다. 앞에 나와 있는 것이 에스아이엘이나 피더블유엘은 자, 십이지만 에스피엘 즉 음압도, 음압 레벨만 앞에 숫자가 이십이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데시벨, 음압도, 음압도에서 에스아이엘과 에스피엘 그리고 음향 파워 레벨까지 알아봤습니다. 오른쪽 참고 부분 보시면 저 최소 가청음의 세기, 최대 가청음의 세기, 최저 가청 압력, 통증을 느끼기 시작하는 압력 등이 나와 있는데요. 자, 이 부분도 꼭 짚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